김용빈-이찬원, 다음 주 불후의 명곡 듀엣 무대로 수백만 명 감동시키다. 김용빈 목소리 나오자마자 신동엽 MC 소름, 이찬원 무대 위에서 김용빈 포옹. 전 국민이 울었다. 김용빈-이찬원, 불후의 명곡에서 전한 형제의 절정 순간. 목소리가 울리자 신동엽이 소름 돋았고 무대 위에서 끌어안는 순간 모두가 울었다. 2025년 7월 불후의 명곡 레전드 듀엣 특집. 이날 방송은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무대를 장악한 것은 화려한 퍼포먼스도 강렬한 편곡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두 사람의 진심, 김용빈과 이찬원. 그가 노래를 시작하자 MC 신동엽 전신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지? 신동엽의 극찬과 두 사람의 진심. 공연이 시작되기 전까지도 관객과 출연진 모두 기대와 긴장 속에 두 사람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명이 꺼졌습니다. 피아노 선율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이크를 든 이는 바로 김용빈. 그의 첫 한 소절이 울려 퍼지자마자 MC 신동엽이 조용히 몸을 떨었습니다. 진짜 소름이 쫙 끼쳤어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지? 신동엽, 방송 중. 형제보다 더한 형제, 10년 우정이 터진 포옹의 순간. 노래가 중반부에 들어서자 이찬원이 조용히 옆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함께 불렀습니다. 둘이 함께 부른 곡은 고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이들의 아픔과 헤어짐의 고통을 노래한 명곡. 두 사람의 목소리가 겹쳐질 때마다 관객석에서 들려온 건 박수가 아니라 훌쩍임이었습니다. 그리고 노래가 끝나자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김용빈을 끌어안았습니다. 형 너무 고생했어요. 진심이에요. 이찬원, 무대 종료 후 눈물로 속삭임. 찬원이만 있으면 됐어. 김용빈, 눈물을 감추며. 팬들은 이런 무대는 다시는 못 볼 수도 있다며 감격했습니다. 실시간 반응 폭발, 심장을 들었다 놨다 한 무대. 실시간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트위터 트렌드 1위, 샵사인 김용빈-이찬원 레전드 듀엣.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폭발, 샵사인 불후의 명곡 눈물바다 샵사인 찬동용빈. 팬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찢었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그냥 심장을 들었다 놨다 한 무대. 골뱅이 트라트 팬어카운트, 두 사람의 우정이 이렇게 깊었는지 몰랐다. 찬원이의 눈빛에 진심이 다 담겨 있었어요. 네이버 댓글. 진짜 사랑은 말보다 행동에서 드러난다. 연예계에서 동료, 경쟁자, 친구 사이의 경계는 모호합니다. 그러나 김용빈과 이찬원은 P7이라는 한솥밥 팀 이상의 관계입니다.
형처럼 존경하는 사람, 그리고 언제든 기대어도 되는 사람 이찬원이 예능에서 밝힌 김용빈에 대한 감정은 가족 이상의 믿음이었습니다. 반면 김용빈은 누구보다 조용하게, 그러나 깊게 동생들을 지지해왔습니다. 무대 비하인드, 용빈의 비밀이 밝혀지다. 방송 종료 후 스태프들 사이에서 조용히 회자된 장면 하나, 무대 전 리허설 도중 김용빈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몇 번이나 노래를 멈추었습니다. 그를 붙잡고 괜찮다고 말하며 끝까지 곁을 지킨 사람, 바로 이찬원이었습니다. 찬원이가 아니었으면 무대에 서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김용빈, 대기실 인터뷰. 이 무대는 단순한 듀엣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을 보여준 대한민국 음악 예능의 한 페이지였습니다. 전 국민이 울었다. 김용빈-이찬원, 불후의 명곡에서 전한 형제의 절정 순간. 목소리가 울리자 신동엽이 소름 돋았고 무대 위에서 끌어안는 순간 모두가 울었다. 2025년 7월 KBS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 특집. 이날 방송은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였다. 무대를 장악한 것은 화려한 퍼포먼스도 강렬한 편곡도 아니었다. 바로 두 사람의 진심. 김용빈과 이찬원. 그들이 노래를 시작하자 MC 신동엽은 전신에 소름이 돋았다. 진짜 소름이 쫙 끼쳤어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지? 신동엽의 경탄은 방송 내내 이어졌다. 형제보다 더한 형제, 10년 우정이 터진 순간. 공연이 시작되기 전까지도 관객과 출연진 모두 기대와 긴장 속에 두 사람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조명이 꺼졌다. 피아노 선율이 흐르기 시작했다. 마이크를 든 이는 바로 김용빈. 그의 첫 한 소절이 울려 퍼지자마자 MC 신동엽이 조용히 몸을 떨었다. 노래가 중반부에 들어서자 이찬원이 조용히 옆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함께 불렀다. 둘이 함께 부른 곡은 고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이들의 아픔과 헤어짐의 고통을 노래한 명곡이다. 두 사람의 목소리가 겹쳐질 때마다 관객석에서 들려온 건 박수가 아니라 흐느낌이었다. 그리고 노래가 끝나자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김용빈을 끌어안았다. 형, 너무 고생했어요. 진심이에요. 이찬원, 무대 종료 후 눈물로 속삭임, 이에 김용빈은 눈물을 감추며 찬원이만 있으면 됐어 라고 답했다. 팬들은 이런 무대는 다시는 못 볼 수도 있다며 감격했다. 실시간 반응 폭발, 찢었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그냥 심장을 들었다 놨다 한 무대. 실시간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트위터 트렌드 1위 샵사인 김용빈-이찬원 레전드 듀엣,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폭발 샵사인 불후의 명곡 눈물대란 샵사인 찬또용빈. 팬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찢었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그냥 심장을 들었다 놨다 한 무대, 팬 계정 골뱅이 트라트마이라이프, 두 사람의 우정이 이렇게 깊었는지 몰랐다. 찬원이의 눈빛에 진심이 다 담겨 있었어요. 네이버 댓글. 진짜 사랑은 말보다 행동에서 드러난다. 연예계에서 동료, 경쟁자, 친구 사이의 경계는 모호하다. 그러나 김용빈과 이찬원은 P7이라는 한솥밥 팀 이상의 관계다. 형처럼 존경하는 사람. 그리고 언제든 기대어도 되는 사람. 이찬원이 예능에서 밝힌 김용빈에 대한 감정은 가족 이상의 믿음이었다. 반면 김용빈은 누구보다 조용하게, 그러나 깊게 동생들을 지지해왔다. 무대 비하인드, 찬원이가 아니었으면 무대에 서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방송 종료 후 스태프들 사이에서 조용히 회자된 장면 하나, 무대 전 리허설 도중 김용빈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몇 번이나 노래를 멈추었다. 그를 붙잡고 괜찮다고 말하며 끝까지 곁을 지킨 사람, 바로 이찬원이었다. 찬원이가 아니었으면 무대에 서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김용빈, 대기실 인터뷰. 이 무대는 단순한 듀엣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을 보여준 대한민국 음악 예능의 한 페이지였다. 불후의 명곡 레전드 듀엣이 한국 대중문화에 미친 영향. 김용빈과 이찬원의 불후의 명곡 듀엣 무대는 단순한 방송 콘텐츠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에 여러 가지 의미 있는 파장을 남겼습니다. 1. 진심이 곧 최고의 서사임을 증명. 화려한 기교나 자극적인 연출 없이 두 아티스트의 깊은 우정과 진솔한 감정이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피로감을 느끼는 자극적이고 과장된 콘텐츠 홍수 속에서 인간적인 유대감과 진정성이 얼마나 강력한 서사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방송과 콘텐츠 제작자들은 시청률 지상주의를 넘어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스토리텔링 별표 별표의 중요성을 더욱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2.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공감대 형성. 공고, 김광석의 명곡을 통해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라는 보편적인 감정을 두 젊은 트로트 스타가 노래하면서 10대부터 노년층까지 모든 세대의 시청자들이 깊은 공감과 위로를 받았습니다. 트로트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까지 눈물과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 장르의 폭넓은 대중성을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는 장르 간의 경계를 허물고 시대를 아우르는 별표 별표 보편적인 감성 별표 별표 이 가진 힘을 다시금 깨닫게 합니다. 3. 아티스트 간의 긍정적인 관계성이 가진 파급력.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김용빈과 이찬원이 보여준 형제 같은 우정과 서로를 지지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매력을 넘어 아티스트 간의 긍정적인 관계 자체가 강력한 팬덤 형성 및 유지의 요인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아티스트의 실력뿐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내는 관계성에서 안정감과 행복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4. 방송 콘텐츠의 순기능 회복 가능성 제시. 시청자들의 눈물을 자아내고 감동을 선사한 이번 무대는 방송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위로와 치유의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방송사가 시청률 경쟁을 넘어 별표 별표 공익적 가치와 긍정적인 메시지 전달 별표 별표에 집중할 때 오히려 더 큰 대중적 반향을 얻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5. 음악 방송의 본질적인 힘 재확인. 화려한 무대 장치나 특수 효과 없이 오직 두 사람의 목소리와 감정만으로 무대를 가득 채운 것은 음악 방송이 가진 본질적인 힘, 즉 노래와 가수 그 자체의 매력을 극대화했을 때 어떤 감동을 줄 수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음악 방송들이 아티스트의 순수한 실력과 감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방향으로 진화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김용빈과 이찬원의 불후의 명곡 무대는 한국 대중음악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며 앞으로 아티스트와 콘텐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목소리가 울리자 신동엽이 소름 돋았고 무대 위에서 끌어안는 순간 모두가 울었다. 2025년 7월 불후의 명곡 레전드 듀엣 특집. 이날 방송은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였다. 무대를 장악한 것은 화려한 퍼포먼스도 강렬한 편곡도 아니었다. 바로 두 사람의 진심, 김용빈과 이찬원. 그가 노래를 시작하자 MC 신동엽 전신에 소름이 돋았다. 공연이 시작되기 전까지도 관객과 출연진 모두 기대와 긴장 속에 두 사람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조명이 꺼졌다. 피아노 선율이 흐르기 시작했다. 마이크를 든 이는 바로 김용빈. 그의 첫 한 소절이 울려 퍼지자마자 MC 신동엽이 조용히 몸을 떨었다. 진짜 소름이 쫙 끼쳤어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지? 신동엽, 방송 중. 형제보다 더한 형제, 무대 위에서 끌어안는 찬원과 용빈, 10년의 우정이 터졌다. 노래가 중반부에 들어서자 이찬원이 조용히 옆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함께 불렀다. 둘이 함께 부른 곡은 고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이들의 아픔과 헤어짐의 고통을 노래한 명곡. 두 사람의 목소리가 겹쳐질 때마다 관객석에서 들려온 건 박수가 아니라 훌쩍임이었다. 그리고 노래가 끝나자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김용빈을 끌어안았다. 형, 너무 고생했어요. 진심이에요. 이찬원, 무대 종료 후 눈물로 속삭임.
찬원이만 있으면 됐어. 김용빈, 눈물을 감추며. 팬들, 이런 무대는 다시는 못 볼 수도 있다. 실시간 반응 폭발. 실시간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트위터 트렌드 1위, 샵사인 김용빈-이찬원 레전드 듀엣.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폭발, 샵사인 불후의 명곡 눈물 대첩, 샵사인 찬원이용빈. 팬 계정, 골뱅이 트라트레전드 두오 찢었다는 말로는 부족하라. 그냥 심장을 들었다 놨다 한 무대. 네이버 댓글, 두 사람의 우정이 이렇게 깊었는지 몰랐다. 찬원이의 눈빛에 진심이 다 담겨 있었어요. 진짜 사랑은 말보다 행동에서 드러난다. 연예계에서 동료, 경쟁자, 친구 사이의 경계는 모호하다. 그러나 김용빈과 이찬원은 피와 살을 나눈 형제 이상의 관계다. 형처럼 존경하는 사람, 그리고 언제든 기대어도 되는 사람. 이찬원이 예능에서 밝힌 김용빈에 대한 감정은 가족 이상의 믿음이었다. 반면 김용빈은 누구보다 조용하게 그러나 깊게 동생들을 지지해왔다. 무대 비하인드, 용빈의 비밀이 밝혀지다. 찬원이가 아니었으면 무대에 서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방송 종료 후 스태프들 사이에서 조용히 회자된 장면 하나, 무대 전 리허설 도중 김용빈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몇 번이나 노래를 멈추었다. 그를 붙잡고 괜찮다고 말하며 끝까지 곁을 지킨 사람, 이찬원이었다. 찬원이가 아니었으면 무대에 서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김용빈, 대기실 인터뷰. 이 무대는 단순한 듀엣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을 보여준 대한민국 음악 예능의 한 페이지였다. K트로트의 감성적 서사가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인간미와 우정의 힘. 김용빈과 이찬원의 불후의 명곡 듀엣 무대는 단순한 고품격 라이브 공연을 넘어 K트로트가 가진 감성적 서사의 강력한 힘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며 연예인들 사이의 진정한 관계가 콘텐츠의 질을 얼마나 높일 수 있는지를 증명했습니다. 1. 진심이 만든 전율, 기술을 넘어선 감정의 전달. MC 신동엽의 진짜 소름이 쫙 끼쳤다는 반응처럼 두 사람의 무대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진심이라는 강력한 에너지를 전달했습니다. 김용빈의 감정 표현과 이찬원의 진심 어린 지지는 시청자들에게 음악이 가진 본연의 힘, 즉 감정을 공유하고 위로하는 능력을 극대화하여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갈구하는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소통 별표 별표에 대한 갈증을 해소시켜주며 콘텐츠 제작자들이 기술보다 감정에 더 집중해야 할 이유를 제시합니다.
이 관계성 서사의 강력한 흡인력, 경쟁자를 넘어선 가족 같은 유대감. 두 사람의 무대는 단순한 듀엣 파트너 관계가 아닌 오랜 시간 서로를 지지해온 형제 같은 우정이라는 관계성 서사 위에서 더욱 빛났습니다. 리허설 비하인드에서 드러난 이찬원의 헌신적인 지지와 김용빈의 진심 어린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이는 경쟁이 아닌 연대의 가치를 일깨웠습니다. 연예인들 간의 관계성이 중요한 콘텐츠 요소로 부상하면서 앞으로는 아티스트들의 진간적인 관계와 성장 서사를 보여주는 콘텐츠들이 더욱 각광받을 것입니다. 3. 위로와 공감을 통한 세대 통합의 가능성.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는 세대와 시대를 초월하는 명곡입니다. 이 곡을 두 젊은 트로트 스타가 진심을 담아 부름으로써 기성세대의 향수를 자극하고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방식으로 위로를 전달했습니다. 관객들의 훌쩍임과 눈물은 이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세대 간의 감정적 교류와 공감대 형성의 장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트로트가 가진 세대 통합의 잠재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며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콘텐츠 기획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4. 리얼리티와 진솔함이 돋보이는 음악 예능의 새 지평. 이 무대는 불후의 명곡이라는 정통 음악 예능의 틀 안에서 날것의 감정과 리얼리티를 극대화했습니다. 화려한 연출 없이 오직 두 사람의 노래와 진솔한 교감만으로 시청자들을 몰입시켰죠. 이는 설정된 리얼리티보다 진정한 순간을 포착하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주며 앞으로의 음악 예능이 가창력 경쟁을 넘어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면모와 감정적 깊이를 탐구하는 방향으로 진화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5. 팬덤과 대중을 모두 만족시키는 콘텐츠의 승리. 이번 듀엣 무대는 팬덤의 폭발적인 반응, 트위터 트렌드 1위, 해시태그 폭발 등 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전 국민이 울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팬덤의 니즈와 대중의 보편적인 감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콘텐츠가 얼마나 강력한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아티스트와 기획사는 팬덤의 활발한 활동을 바탕으로 하되 더 나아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인간적인 스토리를 창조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김용빈과 이찬원의 불후의 명곡 듀엣 무대는 K트로트가 단순한 장르를 넘어 깊은 감성적 서사와 진간적인 관계를 통해 대중에게 위로와 공감을 전하는 문화 콘텐츠로서의 가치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이는 앞으로 한국 음악 산업이 기술과 퍼포먼스를 넘어 별표 별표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이야기 별표 별표에 더 큰 비중을 두게 될 것임을 예고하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러한 감성적 교류와 진정성이 강조되는 콘텐츠들이 증가할수록 아티스트들에게 요구되는 역량은 어떻게 변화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이러한 트렌드가 팬들과 아티스트 사이의 관계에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까요?